안녕하세요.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경매 영상 하나 올립니다. 유찰이 많이 되었는데 이유가 궁금하긴 하네요. 짧게 영상 만들어 올리니 찾아보고 알아보고 발품에서 잘 입찰하시기 바랍니다. 사건 번호 이십사 타경 삼천칠백십오이고 최초 감정가는 일억 이천사백에 시작해서 유찰되어 현재 오천오백오십까지 내려왔네요. 입찰 기일은 오월 이십육일이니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. 동선체는 금호조선에서 신조한 삼 점 칠일 톤으로 길이는 구 점 일팔, 너비 이 점 사구, 깊이 영 점 육삼 미터의 전남 연안복합의 허가를 가진 낚시어선입니다. 동선체의 진수일은 이천십팔 년 사월 육일로 낚시어선으로 사용하기에는 꽤 남아있습니다. 현재 전남 여수 개머리 방파제에 있으니 현장 가서 보시면 될 듯하고요. 엔진은 야마하 삼백 마력 트윈 엔진입니다. 전자장비 또한 레이더, 무전기, 어탄기, 플로터 등 낚시어선의 장비는 다 갖춰져 있습니다. 구체적인 감정가를 본다면 선체를 삼천삼백, 엔진을 삼천육백, 전자장비 천, 허가를 사천오백에 감정해 놓았습니다. 현재 중개사들 매물로 올라온 금액과 경매 최저 입찰가를 비교해 보시면 괜찮지요? 그래도 현장은 가보셔야 합니다. 이 배가 이십사 년 팔월쯤부터 움직이지 않았으니 관리 상태가 어떠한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것저것 수리비도 감안하시고 허가에 문제가 있는지도 확인하시고 현장 가실 때 불법 증축이 있는지도 확인해 보시고요. 오늘은 간략하게 영상 올립니다. 나머지는 법원에 전화해서 이것저것 확인해 보시고 입찰 가격 생각하셔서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서소장이었습니다.